뭐 있어요?
예, 불편한 거는 그 저 뭐야 뒷목이 땡기고,
이렇게 천천히. 예. 예. 아니, 찍습니까?
네, 하고 있어요.
지금 하고 있습니다.
네, 네, 이거, 오케이. 뒷목 이거, 예, 뒷목.
예, 그 뒷목이 좀 땡기고, 뭐 나이가 먹으니까 오만시에 좀 아픕니다.
예. 예, 조금 말씀 크게. 예, 예.
예, 뒷목이 뻔하고 손발이 저리고, 예, 뭐 등등 이런 증상이 있습니다.
네, 손발. 예, 오케이. 예. 이게 뭐 얼마나 됐어요?
예, 뭐 조금 몇 년 됐습니다.
몇 년? 뭐 3, 4년.
예, 예, 3, 4년 됐습니다.
오케이. 그 이상?
예, 뭐 조금 더 됐다 보고, 예, 예.
<laughs> 되지. 오케이, 예, 그렇지. 자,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본적으로 내 체질이 어떠냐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
예, 원장님.
즉, 쉽게 말하면 내가 어떻게 태어났느냐.
예, 예, 예,
또 다시 말하면 사람은 오장육부 12장기가 있는데 간신, 비폐신, 담소, 위대, 방광 이런 게 12장기가 있는데 뭐를 약하게 태어났느냐 하는 것은 또 내가 이 캐치하는 방법이 있어요.
예, 예, 예,
그러면 남자 몇 년생에 어느 달에 났어요? 몇 년?
예. 1956년,
56년 어느 달?
음력으로 12월 22일, 예.
오케이, 오케이, 예, 10. 그럼 56년생 띠가 무슨 띠예요?
잘리비띠입니다.
잘나볼 띠, 서로 상자 불화자, 상화, 신장 콩팥에 열이 많고 12월인 것 같으면 7, 8, 9, 10, 11, 12.
예, 예, 예,
와, 상화 풍목인데 이름은 상화란 혈압이 문제예요.
예, 예,
신장성 고혈압 또는 신경성 고혈압이라는 것이 상화란 이 체질이 많이 옵니다.
예,
그 다음 또 고혈압 중에 본태성 고혈압인가 있는데 본태성 고혈압에는 풍목, 목은 간인데 간이 부실하게 태어난 사람은 고혈압을 조심해야 돼요.
예, 예, 예,
그렇기 때문에 이 본태성 고혈압도 올 수 있는 체질인데다가 또 신장성, 신경성 고혈압도 올 수 있으니 이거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.
예, 예,
이러니까 지금 약은 안 자십니까?
예, 그 뭐 병원에서 뭐 신경, 뭐 혈압약이라든가 당뇨약이라든가
병원에서. 예, 예. 오케이. 예, 예.
뭐 또 뭐 등등 이래 몇 가지를 먹고 있습니다.
예. 먹고 있지.
예,
그래, 이제 앞으로는 그거는 케미칼, 화학제란 말이에요.
예,
화학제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하려면 엄청 긴데, 이런 뭐 바쁜 시간에 다 이야기할 수 없고, 이제 한방약은 이거는 우리가 뭐 소금 목표로 옛날부터 살았잖아요.
예,
예, 이거는 근본적인 우리 체질이 이렇게 맞도돼 있는데, 지금 음식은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는 지금은
예,
음식이 아닙니다.
예.
독이란 말이야. 왜 그러느냐? 지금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 전부 케이지 사육이라고 갈아놓고 전부 사료를 주고 있잖아. 자연 그대로 이렇게.
예.
예, 그렇지.
방목을 안 하고.
예, 크는 것이 아니고. 이 때문에 엄청난 문제가 있어요. 요 문제에 대해서도 뭐 잔소리를 하려면 내가 막 너무 잔소리가 많은 사람이라서 뭐 거두절미하고, 예, 그래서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는 안 자셔야 되는데 요즘 우리 생활 패턴이 뭐 그렇게 자연히 바뀌어버렸잖아요.
예. 예, 맞습니다.
예, 뭐 지금 뭐 매일 뭐 친구들 만나면 술 한잔에 전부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. 또 요즘 뭐라 하노? 맥주에 뭐 치맥 해갖고 뭐 이거 용어도 뭐 이런 세상에 이게 참 이제 우리 다 건강을 관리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에 왔어요.
예.
예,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정도는 막 상식 정도로 아시고, 우리 국장은 타고난 체질에서부터 혈압과는 싸워야 되는 체질이네.
예. 예.
예, 될 수 있으면 케미칼 화학제, 예, 혈압약은 이제 점점 멀리하고, 예, 이 자연치유학이나 대체의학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천연치료 이런 거, 또 우리가 이 양자 파동 칩이라는 거, 이거는 전혀 무슨 칼을 대는 것도 아니고 몸에 이렇게 피부에 붙이만 있어도 요놈이 파동 원리를 가만히 있지 않고 파동을 쳐준단 말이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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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사람은 지금은 전자 이 전파가 놓은 이후로는 우리 이 사람이 뭐랄까 하나의 전자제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전기전자의 영향을 받는 시대에 살고 있단 말이거든요.
예. 예.
예.
예.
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잘 이해하시면 내 몸은 내가 관리하고 컨트롤하는 이런 생활 패턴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
예.
예. 그래서 이제 이렇게.
그러면 원장님, 저 체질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
그렇지. 이제 이런 상하의 품목이란 이런 체질로서 그 혈액순환장애, 특히 이제 이렇게 되는 이유는 피가 탁해진단 말이야.
예. 예.
예, 피가 탁해져서 모든 암도 오고 뭐 여러 가지 질환이 오게 되는데, 첫째, 피가 탁해지지 않도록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는 음식이 아니다.
예. 예.
그럼 뭐냐?
예.
지금 인터넷 같은 데 보면 황성수 박사라는 양반이 대단한 사람인데, 이분은 경북의대를 나와가지고 경북의료원에 26년간 근속을 하다가 자기를 찾아오는 환자는 따로 관리를 합니다.
예.
왜냐?
예.
아예 그 환자식부터 절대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는 없습니다. 그리고 현미, 채소, 과일로서 고혈압, 당뇨, 비만 이런 난치성 질환을 현재 서울에서 강남터미널에서 한 5분 거리에 이 병원을 옮겨가지고 가기 이제 26년간 보험 뭐야 뭐라 하지?
예. 음, 종합병원에서 근무하다가, 예,
어째 종합병원이고 정부에서 운영한 그 병원에 있다가 이제 사표 내고 나와가지고 강남 어째 개인 병원을 강남 터미널에서 한 5분 10분 거리에 개업을 해가 있습니다.
예. 개인 병원을, 예,
내가 다 그것도 가가지고 내가 다 만나봤어요.
예,
예, 내가 뭐 우리나라 대라고 일어나는 사람은 내가 다 이거 찾아 <laughs> 예, 다녀본 사람이라.
음, 예,
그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현재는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는 독입니다.
음,
음식이 아니고 약도 아니고. 그럼 뭐가 좋으냐? 현미, 채소, 과일이란 말이에요. 요거를 가지고 당뇨, 고혈압, 비만, 오만 같은 그 난치성 질환을 고치고 있어요.
예,
예, 내가 한 3년 전에 만나봤거든?
예,
우리 집사람하고 같이.
예,
내 혼자 다녀봤자, 내 사람은 이 60억 조의 세포가 뭐가 운영을 해주나 하면 폐기와 곡기라. 요구멍, 요구멍이라.
예,
예. 깨끗한 공기 들어와야 되고, 요 밑에 구멍은 깨끗한 음식, 이 두 가지로서 우리 사람이 생활을 영위하는 겁니다. 이게 간단한 거예요.
음.
근데 우리가 그렇게 큰 관심이 없잖아요. <laughs> 그냥 살기 바쁘다고.
예, 그러면은, 예, 그러면 체질을 음식부터 바꿔야 되네요.
예. 오케이. 예, 예. 이 조금 통하네. 예. 음식을 가지고, 그래서 음식이 피가 되고, 피가 살이 되고 그런 겁니다.
음, 예,
맞잖아요. 예, 예. 우리 바이블에, 이 성경에는 그렇게 써놨어요. 음식은 피가 되고, 피는 이 살을 만든다고.
예, 예,
예. 우리 60억 조 세포가 뭘 먹고 사느냐? 바로, 예, 이거예요. 예. 그래서, 예, 그런 것은 참고적으로 이제 많이 아시고, 현재 뒷목이 땡기고 손발이 저리고 하는 이게 전부 피가 깨끗하지 못하고 탁해져서 그런 거예요.
예, 예, 예.
예. 그래서 이것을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, 내 먹고 자고 하는 생활 패턴을 이제 내 그 결점으로 태어난 것을 이제 내가 관리해 나가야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.
예, 그러면 원장님이 뭐 처방을 해준다면 뭐 어떤 식으로 뭐 이렇게,
오, 예. 여러 가지가 있지. 식이요법부터 식이요법, 약물요법, 운동요법, 예, 다, 예, 예, 해드릴 수 있는 겁니다.
예, 음.
예. 이 정도 할까? 계속 할까? <laughs>
진료해 주시죠.
오케이.
네.
그러면 지금 이제 목 잘 안 돌아가고 하는 거는,
물 좀 마시고 하세요.
네.
물 좀 마시고 해요.
예? 예.